미국은 7, 8월이 휴가 기간이라고 봐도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요. 긴 기간 동안 휴가를 다녀오는데요. 노동절 이후부터는 모두 정상생활로 돌아오기 때문에 여름은 뉴욕 부동산이 한가한 시기예요. 그런데 이번 여름은 전통적인 한가함이 무색할 정도로 정신없는 하루를 보냈는데요. 아무래도 작년 코로나로 인해서 부동산 가격 하락이 있었던 반면에 올해 초부터는 많은 회복을 하고 있어요. 금리도 오르고 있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기회를 잡으려는 바이어랑 업그레이드를 노리는 셀러의 영향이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뉴욕 부동산 경기가 천천히 회복될 거라는 예상과는 달리요. 빠른 속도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집을 파는 걸 주춤했던 셀러들도 더 많아지고 있고요. 그만큼 신규 분양 콘도도 거래가 활발한데요. 아무래도 맨하탄은 최고급으로 짓는 만큼 가격이 높은 편이에요. 그리고 아파트에서 바라보는 view나 중심 지역을 원하면은요, 가격은 끝없이 올라가고요. 그래서 새로 짓는 콘도를 원하는 바이어 중에는 맨하탄의 접근성이 좋은 브루클린으로 눈을 돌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브루클린의 신규 분양 콘도는 맨하탄보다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해서 인기가 많아요. 물론 브루클린도 프라임 지역이랑 맨하탄 view를 가진 아파트는 맨하탄보다 가격이 높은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그래도 작은 규모의 빌딩을 잘 찾으면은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브루클린 중에서도 맨하탄이랑 가장 가까운 다운타운 브루클린의 빌딩 중에서요, 고층 빌딩이랑 작은 사이즈의 빌딩을 비교해 보려고 해요. 그리고 매매 가격이랑 월 비용을 비교해서요, 같이 분석을 해보면은 내가 원하는 조건이 되려면은요, 어느 정도 가격을 지불해야 하는지 기본 틀을 잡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브루클린 콘도 작은 빌딩은요, 12층짜리로 23개 아파트만 있는 부티크 건물이에요. 부대 시설도 심플해서요, doorman 없이 라운지랑 roof deck만 있는 빌딩이고요. 대중교통은 다운타운 브루클린 중심의 빌딩이 있어서요, 모든 지하철을 도보로 3분에서 5분 안으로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통이 굉장히 편리해요. 고층 빌딩은 27층 높이로 184개 아파트가 있어요. 대규모 빌딩은 아니지만은 기본적으로 150세대 이상이면 작지 않은 규모예요. 그리고 고층 빌딩답게 부대 시설도 완벽해서요, 영화관부터 수영장까지 완비를 하고 있어요. 대중교통은 작은 빌딩같이 다운타운 브루클린의 중심에 있어서요, 도보로 1분에서 6분 사이에 모든 지하철 라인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운타운 브루클린 자체가 워낙 많은 지하철 라인이 모여있기 때문에 맨하탄의 모든 지역으로 이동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다운타운 맨하탄까지 두세 정거장밖에 걸리지가 않고요.
빌딩을 살펴봤으니까 이제 가장 중요한 아파트를 비교해 봐야겠죠. 작은 빌딩 one bed는 8층에 있고요. 818 square feet로 23평이에요. 맨하튼 분양 콘도랑 마감재를 비교하면은 실용적인 마감재를 사용한 경우가 많아요. 그 말은 그만큼 아파트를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다는 거고요. 통창이라서 빛도 잘 들어오고요. 층고가 높아서 집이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도 심플하고 실용적으로 만들었고요. 맨하탄의 경우는 세면대를 두 개로 만들거나요. 더 넓은 화장실을 만드는 게 트렌드라고 이전에 많이 설명을 드렸죠. 브루클린의 경우는 거실이나 방의 크기를 넓게 해서요. 마감재랑 마찬가지로 실용적으로 만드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아파트 위치에 따라서 아파트에서 맨하튼 city view도 즐길 수가 있고요. 아파트 비용을 살펴보면요. 가격은 103만 불이에요. 그리고 square feet 가격은 1259불이고요. 보유세는 671불이고 관리비는 619불이 들어가는 아파트예요. 그리고 조그만 발코니가 있고요. 지난번에 코로나 이후로 아파트 인기 트렌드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요즘은 더 프리미엄이 붙고 빨리 매도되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세탁기도 아파트 내부에 있고요. 800 square feet가 넘는 one bed 분양 아파트는 맨하탄에서 적어도 130만 불대는 줘야 하는데요. 그리고 view도 상대적으로 안 좋은 경우가 많아요. 더 좋은 조건을 원할 경우에는 150만 불 이상은 돼야지 맨하탄 중심의 one bed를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대출을 받을 경우에는요. 50% down pay를 하게 되면 매달 대출금 2172불을 지불을 하고요. 매달 지출 비용까지 합하면은 총 3461불을 지불하는 아파트인데요. 이 집을 렌트하려면은 렌트비로 3000불 후반대를 줘야 하니까요. 실거주지나 투자로도 아주 좋은 아파트예요. 이제 고층 빌딩 one bed를 알아볼게요. 아파트는 7층에 있고요. 812 square feet로 23평 정도예요. 그리고 open kitchen으로 거실이랑 부엌이 연결이 돼 있고요. 통창은 아니지만은 사이즈가 기본 one bed보다는 크기 때문에 거실이랑 방 사이즈가 넉넉해서요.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화장실 역시 심플하고 실용적으로 만들었고요. 아파트 가격은 88만 5천 불이고요. 평당 가격은 1,089불이에요. 그리고 보유세는 1,153불, 관리비는 773불이 들어가는 아파트예요. 아파트 도면을 보면은요, 입구의 공간이 잘 나왔어요. 그래서 home office로 이용을 하고 Murphy bed를 둬서 손님이 왔을 때 이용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세탁기도 집안에 있어서 편리하고요. 여기서 Murphy bed는 매트리스를 벽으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침대인데요. 심플한 것부터 책상이랑 책장으로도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디자인으로 구매가 가능해요. 이런 침대는 스튜디오 같이 좁은 아파트나 손님용으로 많이 이용을 해서요. 공간 활용을 할 수 있는 침대라서 맨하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가구 중에 하나예요. 아파트 월 비용을 살펴보면요.
대출을 받을 경우에는 50% down pay를 하면요. 매달 대출금 1,866불이 들고요. 매달 지출 비용까지 합하면은 3,792불을 지불하게 되는데요. 이 집을 렌트하려면은 렌트비 3,000불 후반에서 4,000불 초반대는 줘야 되니까 실거주지나 투자로도 역시 아주 좋은 아파트예요. 이제 two bed를 살펴볼게요. 아파트 내부는 one bed랑 같은 마감재를 사용하니까요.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던 내용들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Two bed는 도면만 보면서 비교를 해볼게요. 작은 빌딩 two bed는요, 9층에 있고 1001 square feet로 28평 정도예요. One bed처럼 역시 발코니가 있고요. 제가 사이즈 설명을 드릴 때 two bed가 1000 square feet 정도면 작은 two bed에 속한다고 이전에 많이 설명을 드렸죠. 1200 square feet는 돼야지 넉넉한 two bed라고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이 아파트는 부엌이 벽 쪽에 붙어서 거실을 넓게 활용 가능한 장점이 있어요. 화장실도 두 개고요. 한 화장실은 욕조랑 그리고 다른 화장실은 샤워부스라서요. 굉장히 실용적이에요. 비용을 계산을 해보면은요. 대출을 받을 경우에 50% down pay를 하면 매달 대출금인 2,685불이고요. 매달 지출 비용을 합하면은 4,365불인데요. 이 집을 렌트하려면은 렌트비로 5,000불 중반에서 후반대를 줘야 되니까요. 역시 실거주지나 투자로도 좋은 아파트예요. 이제 고층 빌딩의 two bed 아파트를 살펴볼게요. 아파트는 20층에 있고요. 1161 square feet로 33평이에요. 그리고 코너 아파트라서 한 벽만 다른 아파트를 share를 하는데요. 이 부분은 매도를 하실 때 장점으로 부각이 되는 부분이 되는 거 참고를 해주세요. 그리고 사이즈가 1161 square feet면 실제 집안에 들어갔을 때 좁다는 느낌이 안 드실 거예요. 좀 전에 작은 빌딩이랑 비교를 하면요. 이 아파트는 부엌에 island 식탁이 있고요. 옷장이랑 방이랑 전체적으로 큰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화장실도 메인 화장실은 더블 싱크가 있고요. 샤워부스랑 욕조가 같이 있는 구조예요. 역시 매달 지출 비용을 살펴보면요. 대출을 50%를 받는다고 가정을 하면은 매달 대출금이 2,664불이고요. 지출 비용을 모두 합하면은 총 5,446불을 지불한 아파트예요. 이 집을 렌트하려면은 렌트비가 5,000불 후반에서 6,000불 초반대를 줘야지 렌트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역시 실거주지나 투자로도 아주 좋은 아파트예요. 브루클린의 작은 빌딩 분양 콘도의 경우는요. One bed는 60에서 80만 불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설명드린 다운타운 브루클린은 아니고요. 맨하탄이랑 멀어지는 브루클린이에요. Two bed 역시 맨하탄이랑 거리가 있는 작은 분양 콘도는 100만 불에서 130만 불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주의를 하셔야 될 점은 대출할 경우에는 사이즈가 많이 작은 빌딩은 대출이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출을 받을 예정이시라면요, 해당 분양 콘도가 대출이 가능한지 먼저 확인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빌딩 정보를 비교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게 보기 쉽게 제가 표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대중교통만 빼고는 많은 차이가 있죠. 이렇게 빌딩을 비교를 해서요, 원하는 빌딩을 결정을 해보세요. 그리고 가격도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가격까지 비교를 하고 나면은 나한테 맞는 곳이 어딘지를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One bed를 비교해 보면요, 스퀘어 피트당 가격을 보면은 사이즈 차이가 거의 없는데도 작은 빌딩이 오히려 구매 가격이 더 높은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뉴욕 분양 콘도는 스퀘어 피트당 가격을 정할 때요, 정말 세밀한 부분까지도 가격에 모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집을 보게 되면은 가격 차이의 이유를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비교해드린 one bed의 경우는 작은 빌딩이 층고가 조금 더 높고요, 발코니가 있는 점이 가격에 영향을 준 경우예요. 그리고 집 가격을 결정하는 요소들은요, 창밖의 view랑 코너 아파트, 아파트 창문, 그리고 아파트 구조, 천장 높이, 마감재랑요, 이 외에도 너무 많은 이유가 있기 때문에 보이는 숫자만 가지고 집을 비교하면 안 된다는 점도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Two bed 아파트를 비교해 보면은요, 큰 빌딩이 아파트가 많은데도 관리비가 높죠. 작은 빌딩은 부대 시설이 심플하게 있고요. 고층 빌딩은 영화관부터 수영장까지 있어요. 아무래도 수영장을 관리를 하려면은 비용이 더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큰 빌딩이라고 무조건 관리비가 낮은 거는 아니에요. 어떤 부대 시설이 있는지, 그리고 빌딩이 어떻게 관리되는지에 따라서 관리비가 달라질 수 있는데요. 부동산세도 마찬가지예요. 빌딩의 크기도 가격 결정에 영향을 미치지만 그 외에 여러 가지 요소가 있기 때문에요. 큰 빌딩이라고 부동산세가 무조건 높은 건 아니라는 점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변 지역도 중요하고요. 층수랑 view에 따라서도 달라지기 때문에요. 조그만 빌딩이라도 view나 교통시설이 좋다면 보유세가 높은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월 비용이 제일 중요한 바이어는요, 다른 조건보다는 월 비용이 저렴한 집으로 초점을 맞추고요. 집을 보시면서 구매 범위를 조정해 나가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외에도 여러 가지 살펴봐야 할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세세한 부분을 돕기 위해서 부동산 전문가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조심해야 할 부분들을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복잡한 과정을 조금 더 쉽고 안전하게 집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막상 구입 과정을 거치면요, 열심히 공부를 했더라도 너무 많은 서류가 오고 가고요. 여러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공부한 내용들은 잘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 그러면서 정신없이 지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렇지만은 기본적인 걸 알고 있으면요, 브로커가 일을 잘 하고 있는지, 그리고 대출은 잘 진행이 되고 있는지, 변호사님이 계약서를 꼼꼼히 잘 검토를 하셨는지 어느 정도 파악은 할 수가 있으니까 열심히 공부하셔서 오늘도 좋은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